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하나임뉴스입니다. 어제 이재명 대통령이 말이죠, 국빈 방문한 베트남 총리와의 만찬 자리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뉴스 보셨죠? 한강의 기적을 이룬 대한민국이 홍강의 기적을 이루고 있는 베트남의 최적의 파트너다. 이렇게 이제 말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이 대통령의 말 자체는 진짜 참 좋은 말입니다. 대한민국의 발전을 말이죠, 국제적으로 이제 자랑을 한 거죠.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시는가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그 한강의 기적의 주역이 누구죠? 물론 당시에 대한민국 국민들입니다. 그렇지만 그 국민들의 힘을 하나로 모은 사람이 누굽니까, 여러분? 전 세계 지도자들이, 심지어 공산국가 지도자들도 인정했습니다. 누굽니까? 바로 박정희 대통령이죠. 중국의 등소평, 싱가포르의 리광요, 러시아의 푸틴, 그 외에 말이죠, 많은 나라의 남아공부터 시작해서 말이죠, 많은 나라의 대통령 내지는 지도자들이 박정희에 대해서 연구하고 공부하고 그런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자, 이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말이죠, 대한민국의 한강의 기적은 박정희 대통령의 지도력 덕분이다, 리더십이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연구하시는 분들도 그렇고요. 참 그 시절 말이죠, 기록에 의하면 전쟁으로 폐허가 된 우리 대한민국을 산업화로 일으켜 세운 지도자다. 지금 우리가 누리는 경제 인프라라든가 수출 주력 산업, 고속도로와 발전소, 이거 다 박정희 시대에 닦아놓은 기반이죠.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재명 대통령은 야당 시절에 어떻게 했습니까? 박정희 대통령을 독재자라고 규정을 했고요. 국립묘지에 가서도, 이번에는 참배를 했습니다만 국립묘지에 가서도 이승만, 박정희 두 대통령의 묘소만 유독 참배하지 않았습니다. 독재자라고 얘기했죠. 자, 여러분, 역사에는 빛과 그림자가 있습니다. 그러나 대통령이라면 자신의 정치적 편향을 넘어서 공정한 평가를 내려야 됩니다. 그래야 말이죠, 자기를 지지한 국민과 지지하지 않는 국민을 하나로 통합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죠, 여러분? 자, 지도자가 국제무대에서 대한민국의 성취를 말할 때에 그 성취의 역사적 뿌리와 주역을 인정하는 것이 진정한 국격입니다. 베트남 총리 앞에서 한강의 기적을 말하려면 국내에서도 말이죠, 박정희 전 대통령을 공정하게 평가하는 용기가 필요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께 제안을 드립니다. 이제는 말이죠, 야당 투사의 기질을 내려놓고요, 대통령으로서 역사적 사실을 있는 그대로 인정을 하십시오. 한강의 기적을 말하기 전에 그 기적의 주역이었던 박정희 대통령을 먼저 인정하는 그런 것이 공정의 시작입니다. 그것이야말로 분열이 아니라 통합의 리더십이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대통령의 입에서 나온 한강의 기적이라는 말, 그 안에 말이죠, 주역을 빼놓는 것은 진정성 있는 발언일까요? 아니면 정치적 계산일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 영상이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 그리고 많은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